화이팅! 손. 니는 할 수 있다. 니는 할 수 있다. 화이팅 화이팅!
I'll be back.
<laughs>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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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석준이가 화장실 간 사이에 급하게 카메라를 켰는데 제가 오늘 석준이를 엄청나게 설득해서 진짜 평생의 소원이라고 하면서 등산을 끌고 왔어요. 왜냐면 석준이가 진짜 사람을 좋아하는 애인데 요즘 사람도 잘 안 만나고 그러니까 너무 우울해하고 좀 무기력해 하는 것 같아서 요즘 자존감도 많이 떨어진 것 같고 그래서 제가 끌고 왔고요. 정상을 찍고 석준이가 좀 뿌듯함? 성취감? 나도 할 수 있다 이런 마음을 좀 느꼈으면 좋겠어요. 근데 아마 석준이가 운동도 거의 안 하고 체력도 완전 쓰레기여서 아마 정상까지 쉽게 못 갈 거예요. 그리고 석준이가 일단 정상까지 갈 생각이 없기 때문에 제가 오늘 책임지고 석준이랑 무조건 같이 정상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희가 등산을 해보려고 인왕산에 왔습니다. 일단 공원 산책, 자전거 타기, 등산 등 실외 활동 중 2m 이상 거리두기가 가능한 경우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아도 된다고 했지만 저희는 착용을 했고요. 마스크 챙겼고 손세척제.
좋습니다. 몸에도 다 뿌리세요. 얼굴에도 뿌리고. <laughs>
그리고 일단 제일 사람이 없을 것 같은 화요일에 왔고요. 제발 없었으면 좋겠다.
없을 거야? <laughs> 추워서.
자, 그럼 정상까지 시작!
응? 에이! 어쩌다가 산에 오시게 된 겁니까?
걸어 걸어.
서서 하자.
걸어가면서 해야지.
<laughs> 힘들어.
코로나라는 좋은 핑계로 집 밖에 너무 안 나가고 안 그래도 찐 살이 더 많이 찐 거예요. 살이 찌니까 몸이 여기저기 또 아파. 건강을 잃었어. 정상까지 꼭 갑니다.
좀 많이 힘들 것 같은데요?
별로 안 남았어. 빨리 가자.
<laughs>
어쩌다가 등산을 오게 되셨죠?
몰라서 물어요? 여름이가 안 오면 죽여버린다고 해가지고 왔어요.
저는 그런 적이 없는데요. 무슨 소리 하시는 거죠?
<laughs> 같이 안 가주면 죽일 거라고 했어요. 살려주세요.
너의 건강을 위해서 좋은 말로 설득한 거지.
난 못해. 실례.
벌써 쉬면 어떡해. 우리 10분밖에 안 됐어.
야, 무슨 소리야. 저기 봐봐.
아, 차로 올라왔잖아.
뭘 차로 올라와. 걸어 올라왔는데.
화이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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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. <laughs> 아저씨! 빨리 올라와! 빨리! <laughs>
아.
화이팅! 여보, 왜 자꾸 쉬어? 쉬면 더 힘들어.
그래서 너도 쉬고 있잖아 지금.
맞아. 빨리 가자. 언제까지 쓸 거야? 우리 여기 봐봐. 빨리 가자.
전 나무입니다.
빨리. 내가 엉덩이 밀어줄게. <laughs> 내가 끌어주는 거야? 와, 우와.
야, 바람 부는 거 봐.
와, 시원해.
이야, 물 광고 찍는데.
바람의 여신 같아?
<laughs> 열심히 가. 300m, 300m. 화이팅!
<laughs> 오, 석준이 잘 가는데. 어디가 가는데? <laughs> 정상을 찍는다면 맛있는 걸 사드리겠습니다.
아니요, 지금 가방에 있는 김치, 참치, 김밥을 먹고 싶습니다.
<laughs> 왜 말을 똑바로 못해?
<laughs>
귀엽게 먹고 싶습니다.
힘들어. <laughs> 힘들어. 여보, 이거 봐봐. 정상이야, 여기. 내려가자. <laughs>
손. 우린 할 수 있다. 우린 할 수 있다. 화이팅, 화이팅.
I'll be back.
<laughs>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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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<laughs> 아니, 사실 나는 지금 내 자신과의 싸움을 하고 있는 거야.
힘들어?
나태에 빠지고 게을러지고 약간 자신과의 싸움에 항상 패배를 했어. 오늘은 파이팅 있게 여기까지 왔으니까 내 자신과의 싸움을 이길 거야. 가자. 파이팅!
화이팅! 화이팅, 화이팅! 화이팅! <laughs>
야, 빨리 와. 얼마 안 남았어. 박여름 대원 왜 이렇게 느린가?
저는 힘들지 않습니다.
<laughs> 파이팅 할 수 있나?
할 수 있습니다. 화이팅!
정상 올라갈 수 있나?
있습니다.
<laughs> 빨리 뛰어! 아, 뛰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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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지마. 천천히 걸어, 걸어. 같이 가.
어머, 다 온 것 같은데?
다 왔다. 여기가 정상이야?
빨리 이리 와봐. 정상 맞는 것 같아. <laughs> 왜 울어? 여보, 뭔가 감동적이야.
하트.
이게 뭐야, 아저씨 같아.
응. 너무 아저씨 같아?
응.
여보 공유다 공유. 이 산을 정복했다 이거야? 이야, 이야 멋있는데. 여보 정상까지 오느라 힘들었지?
아니, 하나도 안 힘들었어.
힘들었잖아.
솔직히 여보 때문에 올라왔지.
아니야, 난 한 거 없어.
아니, 내가 힘든데 같이 도와줬잖아, 올라오는 거.
그치, 가방도 내가 더 많이 메고.
<laughs> 아니, 근데 솔직히 여보 아니었으면 못 올라왔을 거야.
나 옛날에도 그랬지만 오늘 등산한 것처럼 내가 여보 힘들 때마다 항상 도와줄 거야, 이렇게. 어, 울어? 거짓 빗물 쥐어짜지 말고.
아니야, 감동이야.
그 감동 포인트에서 미안한데 우리 이제 내려가야 돼.
자, 들어봐.
<laughs> 내려가자.
파이팅 가보자. 파이팅!